안녕하세요. 무쿠스 원정대의 무크입니다. 오늘 3월 6일 드디어 캡틴 마블이 개봉을 합니다. 이분의 등장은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에서 예고가 되어 있었죠. 마블은 스토리 자체가 쭉 이어져 있어서 하나라도 놓치면 자칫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미리 보고 관람을 하시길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상황에 따라 보지 못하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봤는데 기억이 제대로 나지 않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캡틴 마블을 보기 전 전체적인 흐름을 잡기 위해 MCU 페이즈3의 핵심들만 쏙쏙 뽑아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함께 가는 분이 마블과 초면이거나 잘 모르는 분이라면 열심히 아는 척을 해보자고요. 들어가기에 앞서 MCU와 phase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CU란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줄임말로 마블 영화와 드라마 속 세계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핵심은 저작권이 마블에게 있는 캐릭터들의 경우에만 해당된다는 점입니다. phase란 스토리를 구분하기 위한 기준입니다. 챕터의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MCU 페이즈3에 속한 영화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자면 가디언즈오브갤럭시Vol2, 캡틴 아메리카 시빌워, 스파이더맨 홈커밍, 닥터스트레인지, 블랙팬서, 토르 라그나로크, 앤트맨과 와스프, 어벤져스인피니티워 이렇게 8편입니다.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과 앤트맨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볼륨 2와 시빌워 사이에 들어가야 맞는데요. 이건 phase 2로 분류된 관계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빠르게 핵심을 훑어보도록 하죠. 오브를 탐내는 타노스의 부하 로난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하고 은하계를 구하게 된 가오갤팀. 그 뒤로 영웅이 되나 했더니 과거의 손버릇을 고치지 못하고 다시금 도둑으로 몰려 쫓기게 됩니다. 와중에 스타로드는 자신의 출생의 비밀과 마주하게 되는데요. 바로 그동안 행방이 묘연했던 아버지와 만나게 되는 겁니다. TV는 사랑을 싣고처럼 훈훈하게 마무리가 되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생각보다 아버지의 사상이 불순해서 멤버들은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거의 막장 드라마 뺨치는 수준이죠. 여기에서 핵심은 오브와 타노스입니다. 이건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로 이어지는 핵심 요소죠. 에이지 오브 울트론 사건 이후 원래의 삶으로 돌아간 어벤져스 멤버들. 하지만 세상은 그들에게 곱지 않은 시선을 보냅니다. 많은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열심히 싸웠을 뿐인데 그로 인해 목숨을 잃은 사람들과 붕괴된 도시들이 생기게 되었죠. 결국 국가는 히어로들의 모든 행동을 통제하겠다는 내용의 소코비아 협정을 요구하기에 이르릅니다. 이에 히어로들은 찬성파인 아이언맨과 반대파인 캡틴 아메리카를 주축으로 분열을 하게 됩니다. 서로를 납득시키겠다면서 치고받고 싸우게 되죠. 여기에서 핵심은 버키, 스파이더맨, 블랙팬서입니다. 스파이더맨과 블랙팬서의 경우는 이후 개별 영화가 나오기 때문에 미리 알아두면 좋은 히어로였습니다. 버키는 캡틴 아메리카의 오랜 친구로 캡틴 아메리카가 아이언맨과 싸우게 된 결정적인 이유였죠. 이 버키는 블랙팬서에서 재등장을 하게 됩니다. 시빌워에서 아이언맨과 같은 편에서 활약을 했던 피터 파커. 이 일을 계기로 정식 어벤져스 멤버가 되는 줄 알았는데 현실은 인턴이죠. 토니 스타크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나름 열심히 동네 사람들을 돕지만 쉽게 인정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찮게 빌런 벌처를 만나게 되는데요. 아이언맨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스파이더맨은 이 일에 직접적으로 가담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간 겪었던 일들과는 차원이 다른 스케일에 두려움을 느끼게 되죠. 여기에서 핵심은 수트 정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기존에 알던 쫄쫄이 수트가 아닌 아이언맨의 수트처럼 다양한 기능이 들어가 있는 업그레이드 버전이었죠. 이 수트는 인피니티 워에 가서 다시 한번 변화가 생깁니다. 잘나가는 외과 의사였던 스트레인지는 빗길 차사고로 인해 손을 못 쓰게 됩니다. 일을 더 이상 할 수 없다는 생각에 좌절을 하고 있던 그는 우연히 병원에서도 고치지 못하는 병을 말끔하게 고쳐준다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그대로 길을 떠납니다. 이과적인 사고와 거만함으로 똘똘 뭉친 그는 여기에서 에이전트 원을 만나게 되는데요. 수련을 쌓아 스스로를 고치라는 말을 귓등으로 들으며 삐딱하게 행동을 합니다. 그러나 악의 세력인 캐실리우스를 만나게 되고 각성을 하면서 세상을 구하러 나서게 되죠. 여기에서 핵심은 아가모토의 눈입니다. 단순한 목걸이로 알았지만 이것의 정체는 인피니티 스톤이었죠. 이건 바로 시간을 관장하는 타임스톤입니다. 관련된 내용은 인피니티 워로 이어집니다. 아버지를 잃고 11화 당시 아이언맨의 편에 섰던 티찰라. 이후 와칸다로 돌아와 왕위를 계승하고 블랙팬서가 됩니다. 하지만 이곳에서만 나오는 최강 금속인 비브라늄의 정체를 알고 관심을 갖는 이들이 생기면서 나라는 위험에 처하게 돼요. 왕으로서 그리고 히어로로서 숙적들의 손에 비브라늄이 들어가지 않도록, 그리고 국민들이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그는 목숨을 건 전쟁에 나섭니다. 여기에서 핵심은 비브라늄과 버키입니다. 티찰라는 그동안 숨기기에 급급했던 기술과 자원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교류를 하겠노라 선언을 하게 되는데요. 이에 앞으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11화에서 냉동인간으로 돌아간 버키는 멀쩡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마 와칸다에서 제대로 된 치료를 받았기 때문이겠죠. 그는 인피니티 워에서 멀쩡한 상태로 다시금 모습을 드러냅니다.
나 수르트에 의해 아스가르드는 멸망을 할 것이다. 이 예언을 막기 위해 수르트의 힘의 원천인 뿔을 가지고 기세등등하게 아스가르드로 돌아온 토르는 그곳에서 죽은 줄 알았던 동생 로키를 만나게 됩니다. 속았다는 생각에 열이 받는데 설상가상 아버지 오딘은 돌아가시고 정체를 숨기고 있던 누나 헬가가 눈앞에 나타나게 되죠. 아스가르드 안에는 그녀를 이길 수 있는 존재가 없으니 절대로 발을 들이게 하지 말아라 라는 오딘의 유언이 무색하게도 너무 쉽게 들어와 재앙급 난리를 칩니다. 그 과정에서 토르는 묠니르까지 잃고 말죠. 천둥의 신인가 망치의 신인가 이 물음에 대한 해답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여기에서 핵심은 테서렉트와 쿠키 영상 속 우주선입니다. 어벤져스 1을 보신 분들이라면 테서렉트에 대해서 잘 아실 겁니다. 테서렉트는 토르가 아스가르드에 보관을 하고 있던 정육면체 모양의 큐브인데요. 이건 차원의 문을 여닫을 수 있는 스페이스 스톤입니다. 인피니티 스톤 중에 하나이죠. 그리고 첫 번째 쿠키 영상이었던 우주선은 인피니티 워로 넘어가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장치였습니다. 시빌워 이후로 특별관리 대상이 되어 가택연금 상태가 된 앤트맨은 자유의 몸이 되기 3일 전 빌런 고스트의 등장으로 집을 나서게 됩니다. 빌런이 가져간 것은 다름 아닌 양자터널, 와스프의 엄마이자 행크핌 박사의 아내인 제닛을 구하기 위해 만들었던 것이죠. 한번 양자의 영역에 들어갔다 온 뒤로 제닛의 형상이 보인다는 스콧 랭의 말에 희망을 가지고 본격적으로 만들기 시작한 건데요. 그녀를 안전하게 구출할 수 있을지 미지수인 가운데 모두들 빼앗긴 양자 터널을 되찾기 위해 열을 올립니다. 여기에서 핵심은 양자의 영역입니다. Quantum Realm이라고도 부르며 시간과 공간에 대한 모든 개념들이 무의미해지는 곳입니다. 쿠키 영상을 보면 마지막에 앤트맨이 이곳으로 들어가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아마 앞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볼륨 1 이후로 야금야금 인피니티 스톤을 모으기 시작한 최강 빌런 타노스. 그의 목표는 세상에 생물들이 너무 많아 혼란스러우니 공평하게 딱 절반만 살려놓겠다는 것입니다. 이를 막기 위해 마블의 모든 히어로들은 서로 뭉치게 되는데요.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며 그를 막으려고 노력하지만 결국은 실패를 하고 맙니다. 여기에서 핵심은 앤트맨, 캡틴 마블, 헐크입니다. 같은 히어로이면서도 끝까지 앤트맨은 등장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마 어벤져스4에서 엄청난 역할을 하게 되겠죠? 캡틴 마블은 쿠키 영상을 통해서 소개가 된 새 캐릭터입니다. 이분도 엔드게임에서 어떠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헐크가 중요한 이유는 이때 제 역할을 못했다는 점 때문입니다. 승승장구를 해오던 그가 타노스라는 커다란 벽을 만남으로써 성장하는 이야기가 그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푸른 피부를 지닌 외계인 크리족의 전사로 살고 있던 캐럴. 사실 그녀는 1995년 당시 공군으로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기억을 잃고 살아가고 있었죠. 그러던 중 우연한 계기에 지구로 불시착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닉 퓨리를 만나 지구를 지키기 위해 힘을 합치게 됩니다. 영화를 보시면서 주목을 해야 하는 점은 바로 어벤져스4와 어떻게 이어지는지일 것입니다. 엔드게임은 페이즈3의 마지막입니다. 즉 위의 9작품들의 총집합으로 볼 수 있겠죠. 그러니 쿠키 영상까지 꼼꼼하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안녕!